오늘은 양산시 핵심 상권, 남부시장 인근 이십오 평 상가 임대 물건을 소개합니다. 보증금 이천오백만 원, 월세 이백십만 원으로 합리적인 조건을 갖췄습니다.
남부시장은 양산을 대표하는 전통시장으로 평일과 주말 모두 풍부한 유동인구가 몰립니다. 주변에는 아파트 단지와 주거지역이 밀집해 있어 생활 밀착형 업종 운영에 유리합니다.
이십오 평 넓은 공간은 카페, 음식점, 의류 매장, 미용실 등 다양한 업종에 적합합니다. 인근의 병원, 은행, 관공서, 학교까지 있어 안정적인 고객 유입이 가능합니다.
합리적인 임대료와 뛰어난 입지 두 가지 조건을 모두 갖춘 상가. 양산시 남부시장 인근 이십오 평 상가.
성공적인 창업과 사업 확장을 꿈꾸신다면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보증금 이천오백만 원, 월세 이백십만 원으로 합리적인 조건을 갖췄습니다. 이십오 평 넓은 공간은 카페, 음식점, 의류 매장, 미용실 등 다양한 업종에 적합합니다.